안녕하세요. 보리와끼리의 온라인 심리상담센터
끼리쌤
보리쌤입니다.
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ASMR을 해볼 거예요. 오늘의 주제는 긍정확언입니다. 우리 보리쌤이 가장 좋아하는 긍정 언어들이 있다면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제가 먼저 할 말은 너는 참 사랑스러운 사람이야. 내가 어떤 행동을 해도 너는 참 사랑스러워. 너는 참 사랑스러워.
졸려요.
졸려하는 모습도 참 좋아.
막 이런 거 하지 않나요?
그 다음 보리쌤 ASMR 들어봅시다.
저요?
네.
저 길이에요.
보리는 나였지. 끼리쌤 ASMR을 들어봅시다.
제가 좋아하는 긍정 언어는 봤어? 예쁘다. 내 얼굴 보여? 카메라만 보이니? 아무튼 정말 예쁘다 라는 마음 말을 참 좋아하고요. 언제나 들어도 기분이 좋아지는 말인 것 같아요. 매일매일 예쁜 얼굴 보시면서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하시길 바라요. 내 얼굴이 예쁘다 예쁘다 하면 정말 예뻐지거든요.
여자친구가 우울해한다면 예쁘다고 말해주세요. 그 다음 제가 알려드릴 긍정 언어는 이 정도면 정말 잘하고 있는 거야. 잘하고 있어. 다 잘 될 거니까 정말 괜찮아.
너무 좋은데요.
이거에 맞는 제 태핑은 참고로 이건 저희 센터 식물들이 먹는 식물 영양제예요. 다 잘 될 거야.
여러분, 식물 영양제 드시고 힘내세요. 화이팅! 그런 의미 맞죠?
은은하게 돌아있는 것 같아요.
뭐가 잘못됐나요?
일단 하나 더 해주세요.
제가 할까요, 이번엔?
네.
제가 좋아하는 지금 총체적 난국인데요. <laughs> 그냥 어쩔 수 없어요. 그냥 한번 들어보세요. 자, 제가 좋아하는 들으면 힘이 나는 긍정 언어들은 조급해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다 자기만의 속도가 있다고 생각해요. 대신에 정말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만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요? 방향만 틀리지 않았다면 속도가 느려도 결국에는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가고 있을 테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않기로 해요. 지금의 제 손 쓰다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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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다듬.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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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이렇게 되고 있는 걸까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하시던데 제대로 되고 있는, 너무 내가 손을 막 이러는 건가? 아무튼 자기의 속도대로 가면 돼요. 이제 보리쌤이 좋아하는 긍정확언, 긍정언어를 들려주세요.
제가 좋아하는 긍정언어는 실수해도 괜찮아. 큰일이 일어나지 않아. 다시 해보면 돼. 괜찮아 라는 말이에요. 그에 맞는 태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 상담실에 있는 차예요.
구독자 여러분도 실수한 건 다 잊어버리고 괜찮으니까 좋은 소리를 들으시면서 편안해지시길 바래요. 그 다음 끼리쌤, 어떤 말이 있나요?
결과에 연연해하지 않기, 이런 말을 좋아해요. 결과는 좋을 수도 나쁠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그거에 일희일비하면은 마음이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어떤 일을 정말 온 마음을 다했는지, 그리고 내가 스스로 생각했을 때 떳떳하게 그 일을 행했는지를 살펴보는 게 더 저한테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결과에만 너무 집중하다 보면 다른 일들을 진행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정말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결과가 좋지 않았다면 그거 나름대로의 의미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스스로 떳떳했다면 정말 잘했다 라고 말을 해주고 있어요, 저한테. 여러분들도 결과가 안 좋았을 때 정말 내가 스스로 떳떳할 만큼 열심히 다 했다면 너무너무 잘했다고, 제가 뭐가 된 건 아니지만 정말 칭찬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립스틱. 근데 이 마이크가 소리를 진짜 잘 잡아내더라고요.
마이크를 협찬해주신 끼리쌤의 남편분 감사합니다.
감사룬. 발라볼까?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저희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음이 편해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